안녕하세요. 아, 아, 요즘 이제 제법 날씨가 아, 새벽에는 좀 추워요. 그리고 이제 밤낮 기온차가 좀 있는 것 같습니다. 아, 오늘은 암컷 어, 어린애들 한 삼에서 한 오 개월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어, 토종이거든요. 어, 토종인데 아, 현재 일곱 마리 있습니다. 아, 일곱 마리 한번 보시죠. 얘네들입니다. 얘네들이고, 음, 이렇게 보세요. 일곱 마리. 요런 애들은 좀 개량 조금 된 것 같고, 예, 요거는 조금 보호 쪽에 약간 물 먹은 애 같고, 나머지는 그냥 토종에 가깝습니다. 예. 현재 둘, 넷, 여섯, 일곱 마리. 예, 일곱 마리입니다. 여기 이게 한 집에서 갖고 온 애들이에요. 어, 한 집에서 갖고 온 애들이고, 어, 약간 토종 쪽에 좀 가깝습니다. 완전 토종은 요 검은 애들 요 두 마리는, 예, 두세 마리는 좀 약간 검정 쪽에 있는 애들은 약간 토종 쪽에 가깝고, 얘들이 좀 흰딩이들 있잖아요. 예, 흰딩이 애들은 약간 개량 살짝 된 애들 같습니다. 예. 이게 어제 이게 한 집에서 온 애들이고요. 어, 수컷들은 다 이쪽으로 분리시켰습니다. 아, 수컷들은 지금 일로 다 분리시켰고, 그리고 암놈들만 일곱 마리 모아놓은 겁니다. 예. 요거 데려다 키우실 분 있으시면 어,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한번 잘 보여드리겠습니다. 애들은 건강해요. 예. 이렇게 일곱 마리. 애들은 건강하고, 아, 그렇습니다. 개월수는 제가 봤을 때는 어, 어린애는 한 삼 개월 됐을 것 같고요. 어, 좀 나이 있는 애는 한 오 개월? 예, 한 삼에서 한 오 개월 정도 됐을 것 같아요. 어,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, 사료도 잘 먹고, 어, 이게, 예, 활동도 잘합니다. 애들 건강합니다. 갖다 잘 키워주실 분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가격은 하단에다 적어 놓겠습니다. 하단에다가. 예, 하단에다 적어 놓을 테니까 연락 주시면, 예, 되겠습니다. 잘 보세요. 현재 밥 줬는데 밥도 잘 먹고 그렇습니다. 이렇게 보시기 바랍니다. 아, 저런 거 검정 거 이런 애들은 좀 커요. 예, 좀 크고 얘도 좀 크고, 예, 나머지는 좀 작고 그렇습니다. 아, 일곱 마리 모두 암컷이에요. 예, 아, 그렇고, 그리고 오실 때, 음, 요거 가질러 오실 때 그 포장 있잖아요. 포장 잘 챙겨 갖고 오셔야 됩니다. 그냥 덜렁덜렁 뒤에다가 그냥 망태기만 이렇게 싣고 오시는 분들 계시는데, 이거 그냥 싣고 가면 호흡기 와요. 예, 뒤에다가 뭐 폭 뒤집어 씌울 거 있잖아요. 뭐 갑바나 멍석 같은 거 가지고 오셔서 이렇게 덮어 갖고 가셔야 돼요. 예. 그리고 뭐 여기서 제가 기본적으로 실을 때, 어, 호흡기 관련 주사는 한 대씩 놔줄 건데, 어, 갖고 가셔갖고 잘 키우실 분. 예. 총 일곱 마리입니다. 그리고 어, 예약하시고 이렇게 하시는 분도 있어요. 근데 예약을 제가 해드리진 못해요. 예, 이게 왜 그러냐면 예약을 해놓고 안 오시는 분들 계세요. 예, 예, 그게 생각외로 많습니다. 그런 분들이. 그렇기 때문에 만약에 예약을 하실 것 같으면, 아, 일단, 일단 제일 먼저 오시는 분들한테 드리겠습니다. 예, 제일 먼저 오셔서 가실 분들한테 드릴, 드리겠습니다. 일곱 마리입니다. 이렇게 보시기 바랍니다. 요 놈이, 요 놈이 조금 작아요. 요 놈이. 예, 요 놈이 좀 작은데 나머지는 거의 비등비등합니다. 예. 예, 이게 어제, 아, 엊그저께 왔구나. 아, 엊그저께 온 애들인데 제가 시간이 없어서 이제서 영상을 찍네요. 요 근래 굉장히 바빴습니다. 예, 바쁘고 염소 관련돼서 일을 하느냐고 좀 바빴습니다. 요거 일곱 마리, 어, 관심 있으신 분 있으시면 하단에 제 전화번호 적어 놓을 테니까요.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. 예. 만약에 전화번호가 없으면 팔린 거예요. 예, 전화번호고 가격 없으면 팔린 거니까, 아, 저렴이, 가, 저렴이 가져가실 분 있으시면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
예. 요게 수컷이었으면 제가 다 약으로 썼어요. 약담화로. 좀 약담화가 좀 딸리거든요. 약담화가 좀 딸려서 이게 수컷들이었으면 제가 다 그, 예, 약용으로 보냈을 건데 다 암컷이어서, 그래서 제가 이게 수컷을 일로 따로 빼놓잖아요. 예, 수컷은 일로 따로 빼놓고 이 옆에도 지금 수컷이 좀 있는데, 어, 약담화로 보내는 애들은, 예, 수컷이면 저 같은 경우는 좋습니다. 예, 근데 얘네들은 암컷이라 키울 분들이 있으시면 데려서, 데려가서 키우시기 바랍니다. 가격 뭐 저렴하게 드리겠습니다. 자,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즐거운 하루 됐어요. 감사합니다. 예약 안 됩니다. 예, 먼저 오신 분들에게 드리겠습니다. 먼저 오실 분에게. 예, 감사합니다.